Grand Line, turn it up. Yeah.
널 기다리던 밤처럼 길고 어둡던 우리 사이 공백, 이게 끝이 아니길 바래. I wanna go back. 너가 원하던 걸 다 고친 지금에야 넌 어디로 갔는지. 난 홀로 남아 lonely.
오늘따라 부는 바람도 참 시린 것 같은데 넌 왜 이리 멀쩡해 보이는 건지. 눈치도 없는 너지만 예전처럼만 웃어주면 돼.
우리는 왜 술을 배우기도 전에 술 냄새에 질려야만 하는가? 우리는 왜 입대를 앞두고도 쓴 술을 마셔야만 하는가? 우리는 왜 군대의 쓴맛을 보고서도 쓴 소주를 마셔야만 하는가? 우리는 왜 취업도 힘든데 수치 때문에 힘들어야만 하는가? 네 가지를 해결해줄 홍기사가 떴다!